안녕하십니까. 저기 한지일TV 많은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. 그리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지금 제가 사랑하는 후배들하고 같이 있습니다. 누굴까요? 저기 야인시대 서대문작두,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또 신사와 아가씨의 별장지기 박종진 아우하고 셋이 같이 이렇게 연초에 같이 모였습니다. 자, 여기 보이는 사람이 덕재야, 인사드려라.
아유, 안녕하세요. 한지일TV 파이팅입니다.
아이고, 자, 여기 또 우리 저기 박종진 아우, 신사와 아가씨의 박종진 아우.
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
색소폰 잘 불죠, 이 친구. 요렇게 우리 또 내가 좋아하는 후배들 둘 또 같이 점심 식사 같이 하고 요렇게 또 와서 또 커피도 한잔 마시면서 새해 인사드립니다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화이팅!
아, 역시 우리 착한 후배들이에요.